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박입니다. 오늘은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 함께 보시려고 하는데요. 일단 영상 시작 전에 현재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공개가 되면서 저한테 무료 추천을 받고 계신 분들한테는 lockup 일정과 함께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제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넣어드렸는데, 아직까지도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과 함께 월드라고 문자로 주시면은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방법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 받아가시고요. 자, 지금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 보시면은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아주는 형태고, 지금 보시면은 밑꼬리를 달았다가 바로 윗꼬리를 다는 상황인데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곧 있으면 여기서 이러한 N자형 반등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정말 강력한 2차 펌핑이 나와줄 건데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제일 중요한 거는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의 정확한 2차 펌핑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저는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항상 정확한 정보와 확실한 시간대 그리고 가격대까지 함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편리하실 건데요. 자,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 잡아드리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6월 달에 강력한 수익으로 대박이 났었던 퍼치펭귄 코인 잠깐 한번 보실 건데요. 제가 6월 달에 제 구독자분께서 숫자 0번과 타점이 궁금해요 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제가 6월달 말에 이 15원대 구간, 바닥 구간이죠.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강조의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1차 목표가는 40원을 잡아드렸고요. 2차 목표가는 60원을 제시해드리면서 정말 이 목표가 제대로 잡아드리면서요, 엄청나게 푸근한 수익을 챙기셨었는데요. 이번에 월드리버파이낸셜 코인이 또다시 2차 폭등을 보여줄 거고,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다시 한번 깔끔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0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딱 정확하게 해당 두 가지만 문자로 넣어드릴 거고, 지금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넣어드릴 거니까 숫자 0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적어도 10분 안쪽으로 문자를 드릴 거니까 핸드폰 문자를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쉽게 생각하시면 이전에 보내드렸던 문자들처럼 이런 식으로 확실한 시간과 가격대까지 함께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편리하실 거고, 저는 금전요구 이런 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직접 받아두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요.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인생역전 코인 최소 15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이 코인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종목 이름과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이 최소 왜 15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2024년도 불장 당시에 한 달 만에 무려 10,000% 이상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요, 미친 듯이 올라가는 인생 역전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발견이 되고 있는데 이 빨간 박스를 잠깐 보시면요. 최근 들어서 세력들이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 기관이 세력들이라고 하죠. 그리고 고래들의 매집이 포착이 된 종목이고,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요, 안전한 바닥권입니다. 이거 만약에 고점이라고 하면요, 무서워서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미 엄청난 매집봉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시동을 걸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의 물량이 한 100억에서 많으면 한 400억에서 500억 정도 들어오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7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몇백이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요, 조만간 진짜 크게 쏠 수밖에 없고요. 2024년도 이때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1500% 이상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당연히 대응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가져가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코인상에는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을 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인생 역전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크게 수익을 내셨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인생 역전 코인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단 제가 문자로 이 두 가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왜냐면은 요즘에 저를 사칭하는 유튜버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정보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요, 제가 문자로 자동 답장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4816-2139번으로 숫자 0번과 함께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종목 이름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까지 깔끔하게 두 가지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게 오래 끌면 안 좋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그에 맞춰서 저도 바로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0번과 함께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